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의 대명절 추석입니다. 모두 넉넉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추석인 오늘 지역민들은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하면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조상을 기렸습니다. 이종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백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경주 최씨 옥골마을. 대암공파 입향조 최동집 선생을 모신 사당, 별묘 앞이 일가 친척들로 가득 찼습니다. 차례상에는 정성스럽게 마련한 과일과 고기, 생선, 그리고 최씨 가문의 전통 음식인 식혜가 올라왔습니다. 입향조에 이어 후손들은 구대조 백불암 최흥원 선생과 사대조를 모신 사당에서도 차례를 지냅니다.
단순한 우리가 제사가 아니고 가족과 우리가 모든 우리가 종원들 간에 화합을 화합하고 그다음 또 단결을 하는 이런 이제 자료를 지금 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차례를 모신 시민들은 공원 묘지를 찾아 성묘에 나섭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 질퍽해진 땅을 오르내리는 게 쉽지 않지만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해마다 찾습니다. 돌아가신 장인, 장모 산소를 찾은 이상욱 씨도 가족들과 함께 술 한잔을 올리고 예를 다합니다.
그냥 우리 자식들 잘 되게 이제 하늘에서 좀 잘 보살펴 주시라고 이제 이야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건강하게 우리 자식도 건강하고 앞으로 잘 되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는 속담처럼 꺾일 줄 모르던 모진 더위가 물러간 올해 추석. 가족이 함께 따뜻한 정을 느끼는 넉넉하고 풍성한 시간이었습니다. TBC 이종웅입니다.